Walking on fire. She's walking on fire. Ah.
Take a picture?
Now, do you think we can make a little waterfall in your mouth?
Yeah.
Yeah? Open up. Does that feel weird?
응?
Got it. Good job. Oh, the bug one. Okay. There you go.
Do you have any specific one?
아, 좋겠다.
This one is
You want this one?
아니, 그냥 다 안 돼. 10 finger 안 해도 돼, 카야. Just only a few.
Yeah, your finger is small.
Too small.
Okay. You like it?
Very good.
Are you happy with that?
뭐라고 해야 돼, 카야?
Okay.
What do you say?
It's okay. You're welcome.
카야, 일로 와봐봐. 손톱 보여줘 봐봐. Are you happy?
Yeah, I'm happy.
카야 신났어?
네, 신났다.
어? 우리 지금 어디 왔어요?
쭈, 어쩌라쭈!
쭈쭈곰 옷 사러 왔어? 어?
근데 treasure box 그거 없어.
거기 밑에 있잖아.
없어.
바닥에 있잖아.
없어.
네 돈 안 쓰려고. 네 돈 안 쓰려고 못 찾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없는데? 아니, 없어.
바로 여기 있잖아, 밑에. 바닥에.
응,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바로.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나 안 보였었어.
바로 네 발 밑에 있었잖아.
나 못 봤다니까?
못 봤어?
못 봤어.
들어가서 살까?
응.
어?
응.
Let's go.
<laughs>
고모가 좋아할 게 뭐 있을 것 같아?
This one.
I don't think so.
Okay.
엄마가 좀 봐줄게. 근데 내가 봤을 땐 니트는 좀 덥지 않을까?
How about no?
저기. 이거 어때?
줘버려. 안, 이거?
응.
이거?
응.
아니, 좀
이거 어때?
너무, 아유, 너무 야하다. 계속 돌아보자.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어때?
진짜?
응, 진짜.
이거 쭈쭈곰 입었으면 좋겠어?
응. Because she will be Minnie Mouse.
<laughs> 미니마우스 같아?
응. What about we get a pants? What about these?
어?
<laughs>
뭐해?
Nothing.
결국엔 찾았어? 고모 거?
응, 찾았어.
고모 거 찾았어?
이렇게.
결정했어?
이거랑 그리고 이거.
근데 너 돈이 이걸로 하나밖에 못 살걸?
왜?
너 돈 다 쓸 거야, 고모한테?
응.
고모한테 돈 다 써도 돼?
응.
아니면 이거 세트로 하든지 이렇게 바지랑.
안 돼. 이거 다 살 거야.
다 산다고?
응, 다 살 거야.
엄마 건 언제 사줄 거냐?
엄마 생일 때? 네, 엄마 지금 생일 아니잖아.
맞아, 아직 엄마 생일 아니야. 이 세트 사자고?
그치? 그치? 일단 이거 사자.
바지랑 점퍼랑?
응. 응, 먼저 이거 사자. 그치? 나 사는데, 알아. 사는데 어디 있는지 알아. 거기야.
어, 알았어. 카야, wait your turn here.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어때 이제?
Good.
다 샀어?
어, good. 응.
살 거 다 샀어?
될것 같아. 찾을까요? 맞춰보세요. 이거. 이거.
너 되게 같은 공간에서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
왜?
<laughs> 이걸로 할 거야? 오케이, 다 드세요.
슝.
Two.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는 카야,
응.
그걸 떼야 돼.
어떤?
가격표.
응?
가격표 얼만지 얼마로 주고 샀는지 떼고 그 다음에 이쁘게 접어주는 거야. 어때? 왜?
응. 쭈쭈고모가 집에서 하면 되잖아.
아니야. 선물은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옷을 접어서 해야지. 어떻게 wrapping 하려고?
To wrap the
다 따로따로 wrapping 할 거야, 카야야?
응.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응.
그러면 다 same wrapping paper 쓸 거야? 아니면 다 다른 wrapping paper 쓸 거야?
다 다른 wrapping 쓰고 싶어?
아니, 카야 choice야. 카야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카야 선물이잖아. 카야가 주는 선물.
다 이거 똑같은 거 할 거야.
알았어. 엄마가 그러면 뭐지 잘라줄게. 가위 위험하니까. 일로 와.
근데 내 가위 있는데?
아니, 네 가위는 좀 쓰기가 어려워. 아니야, 엄마께 괜찮아. 엄마 손가락에 잘 들어가. 그건 카야 거고. Where are you gonna do it? 어디서 할 거야?
여기서.
있자. 이렇게?
응.
좀 더 한 번 더 접어볼까?
응.
이렇게? 이렇게 접는 게 맞아?
응. 응.
Are you sure? 어? 괜찮을 것 같아?
응.
어?
어? Mommy?
<laughs> 띠용?
Give me one more. Please.
You want another sticky tape?
Give me two sticky.
Two more?
Two more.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Very proud?
Yeah, I'm very proud.
오케이. 쭈쭈고모 좋아할 것 같아? 오케이.
I did a makeup.
카야가 메이크업 했어?
어, 메이크업 혼자 다 했지?
어, 이쁜 거 같아?
응.
잘한 거 같아?
응.
Too much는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아니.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맛있어.
그래. 카야가 마음에 들면 다 괜찮지. 너 근데 입술은 되게 잘 발랐다. 어? 카야, 너 메이크업 touch-up 했어?
응. 응.
더 발랐어?
응.
좀 과하지 않아?
아니.
어?
아니.
Are you sure?
아니요. 응.
카야, 무슨 무대 화장이야?
응.
어?
응.
이거 이 색깔 어디서 났어?
색깔?
어, 아니, 눈 색깔.
눈 색깔? 바비 메이크업?
아, 바비 메이크업에 이 색깔이 있었어?
으흠.
뭐야, 뭐야.